저는 삶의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같이 한번 제목을 따라해 보실까요? 삶의 목적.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은 복음입니다. 자동차는 운전을 해서 목적지까지 도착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이 마이크는 제 목소리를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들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고요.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 복음 때문에 태어났고 복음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신 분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왜 자녀가 됐을까요? 자녀된 목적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창세기 1장 28절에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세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뭐를 줬어요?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녀 삼아 주시고 바다의 물고기, 하늘의 새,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릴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왜 부르셨을까? 성경은 이사야 42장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나 야훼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시리니. 우리가 하는 일이 있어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 왜 사업이 잘 되게 하실까요? 공부하는 학생들 왜 우리가 공부할까요? 가정주부들 왜 우리가 가정에서 아이들을 양육하고 남편을 돕거나 가정일을 하는 것일까요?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12장 3절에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이 받은 복을 누리고 나눠주기 위하여 우리를 불렀다라는 거예요. 오늘 특별히 목사님 내가 요즘 너무 힘든 일이 있습니다 하는 분들은요, 삶의 목적을 두 번째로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으로 삶의 목적을 한번 잡아보십시오. 목사님 어떻게 성령님과 동행할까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단 1분만이라도 하나님과의 진정한 만남의 시간을 갖는다면 그 자체가 예배입니다. 그래서 성령과의 동행은 결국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그 예배는 삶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됐으니 내가 올바른 방향으로 성령님과 동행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게 삶의 목적이 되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저와 여러분들이요, 예수를 믿으면 성령님이 거하는 성전이 되었습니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내 몸이 성전입니다. 그리고 각자의 가정 교회가 또 성전입니다. 교회의 목적이 뭐냐 이거예요. 우리 교회는 왜 생겼고 뭐 하는 모임이냐 라고 했을 때 두 가지 삶의 목적이 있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해 볼까요? 복음을 선포하는 곳입니다. 이 복음을 선포할 때 선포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케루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게 전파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온 열방에 전파하는 것, 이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성전, 교회 도대체 왜 다닐까요? 우리는 왜 예수를 믿었을까요? 교회는 기도하는 곳입니다. 시작. 교회는 기도하는 곳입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한번 따라해보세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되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감사로 기도하면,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리라. 우리 교회가 기도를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아름다운 교회, 그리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